근데 이제 우리가 부정행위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했지만 근본적인 원인으로 좀 들어가서 현실 부부들이 섹시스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막상 이제 의리로 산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많죠. 음. 아, 네네.
그 이유가 뭘까요?
일단 사랑이라는 감정이 사실 오래가는 감정이 아니거든요.
네.
결혼을 딱 하신 순간 한 일, 이 년 안에 사라져요.
일, 이 년밖에 안 가요?
아, 네네네.
와, 너무 오래 안 가는데요?
아, 그러니까 그럼 만약에 이 남편이랑 삼, 사십 년을 해로한다 그러면 일, 이 년을 사랑으로만 살고 삼십팔 년을 뭘로 살아야 될까요?
네.
그 부분이 남는 거죠.
와, 그러면은 몇 년 안에 육체적 관계가 사라진다고 생각하세요?
정말 파탄이 난 부분은 혼인 시작한 지 한 사, 오 년 후부터는 거의 없이 사시다가 안 되겠다고 이혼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게 아니라면은 길어도 육, 칠 년 <laughs> 정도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횟수가 정말 눈에 띄게 적어지지 않나.
음. 아. 네. 제 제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불륜하시는 분들 보면 뭐 와이프가 못나서 아니면 남편이 못나서는 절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남들이 봤을 때는 충분히 매력적인데 왜 매력들이 안 보이게 될까요?
아, 네네네.
결혼 생활하면.
현실이 보이기 때문이겠죠.
네, 네.
연애할 때만 보여주던 그런 예쁜 모습, 또 멋진 모습만 보여주고 사는 게 아니라 정말 그 현실적인 부분, 너는 그냥 몸만 오면 돼, 너 자체로 충분해, 이렇게 생각하고 결혼을 하거든요.
음. 네.
<laughs> 근데 결혼하고부터는 내가 살아왔던 이 가치관이랑 이 사람이 맞는지를 비교하게 돼요. 원래는 그냥 예뻐서 좋아했는데 또 잘생겨서 좋아했는데 살아보니까 나는 사실은 부지런한 사람인데 얘도 부지런했으면 좋겠어.
네.
근데 얘는 예쁘기만 하고 되게 나태한 애네 라든지 집 정리 정돈도 안 하는 애네 라든지 최소한 자기 빨래는 자기가 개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부분부터, 그런 현실적인 부분부터 다 이제 부딪히게 되거든요. 그걸 맞춰 나가려는 노력을 서로 하지 않는 이상 뭐 조건을 보고 결혼하든 경제적인 문제가 없든 그런 거랑 상관없이 사람 자체로 부딪히게 되는 거죠.
아, 그럼 결혼을 하지 말아야 될까요?
음. 그건 선택의 문제.
네.
<laughs> 음.
보통 어떤 의견이세요? 결혼을 앞둔 사람들한테 주로 어떤 조언을 해주세요?
남자든 여자든 그 이세에 대한 욕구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세에 대한 욕구가 있다면 저는 결혼하는 거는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네. 결혼해도 그런 분들은 이 이세를 위해서 결혼 생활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내가 아니라 내 자식이라는 그 제삼자를 위해서 약간의 희생할 만한 정신 상태가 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음. 네.
근데 이 여자랑 결혼하면 나 편할 것 같아. 뭐 매일 뭐 성생활 즐기면서 뭐 <laughs> 행복하게 살 것 같아. 뭐 이런 가상세계만 생각하고 결혼하시면 현실은 너무 다르다는 거죠.
이세 계획은 없는데 결혼을 하고 싶어요.
응?
그러면은
이세 계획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두 분이서 컨센서스가 있어야 되겠죠.
음.
둘이서 결혼해서 우리 연애할 때처럼 행복하게 살자라고 이렇게 살 수 있잖아요.
네.
대신에 서로 수가 틀리면 이혼할 확률은 사실 높죠. 딩크가.
아, 우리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오픈 채팅방, 소모임 그런 부정행위 있잖아요.
아, 네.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거기를 들어가려면 가입 절차도 있고 인증 방법도 있는데 네, 그 인증 방법에 대해서 좀 혹시 알고 계세요?
네, 굉장히 엄격하더라고요. 음. 사건을 하면서 본 거는 있었죠. 오픈 채팅방도 방 종류가 이제 여러 종류가 있어요.
네.
기혼방, 기혼자들만 이제 들어와야 되는 방, 미혼방, 미혼자들만 들어와야 되는 방도 있고, 뭐 그거는 사실 자유로운 거죠.
음, 네. 그쵸.
기미방이라고 있어요.
네.
기혼 미혼 섞인 방, 기돌방이라고 있어요.
네.
기혼이랑 돌싱, 거기 한 번도 결혼해본 적이 없는 사람은 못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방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려면 혼인관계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네.
확인할 때 어떻게 하냐면 방장이 결혼사진, 뭐 애까지 있으면은 뭐 애랑 찍은 가족사진 그런 걸로 이제 확인을 하죠.
그럼 결혼 사진으로 인증을 하려면 와이프의 얼굴과 아이의 얼굴이 뭐 모자이크하고 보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 예. 그렇게까지 하시는 분들은 잘 없겠죠. 예.
와, 그러면 인증을 할 때 거기 있는 사람들이 그 사진을 다 보는 거예요? 아니면 방장만 보는 거예요?
방장한테만 이렇게 따로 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서스럼 없는 분도 계시죠, 종종.
와, 바람 피는 것도 나쁘지만 저는 이 인증 절차가 더 나쁜 것 같아요.
좀 <laughs> 나의 재미를 위해서 내 가족의 얼굴까지 이렇게 공개를 해야 되냐, 그런 부분들은 좀, 좀 문제는 있다고 생각하죠.
네. 음. 만약에 의뢰인이 이 사례를 갖고 내 남편이 이렇게 인증하는 걸 내가 봤다. 캡처 증거로 갖고 왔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돼요.
그것만으로는 이혼이 안 되죠. 그 방에 이제 들어갔기만 한 거지 착수해서 실행까지는 나아가지 않았다고 보기 때문에 방에 들어갔다는 것만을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법원에서 부정행위로 보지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 배우자가 부정행위가 의심이 돼요. 아직 증거를 찾지 못했어요.
네.
근데 심증은 확실해요. 그럼 그때부터는 뭘 해야 될까요?
증거를 찾아야죠. 심증 확실하다는 느낌이 든다면은 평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상대방이 다르다는 거거든요.
그쵸? 네.
내 남편이 바람핀다는 게 확실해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화가 치밀어서 당신 바람피지, 언제 어디 갔었어 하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심증만 있는데 네. 물증도 못 잡았는데 그 남편 당연히 아니라고 하거든요. 그때부터는 증거 잡기가 정말 힘들어져요. 그때부터 더 조심해요. 어, 그러면서 어, 내가 뭔가 행동이 평소랑 달랐나?
와.
하고 생각하면서 평소처럼 똑같이 행동해요.
네.
남편이 갑자기 다시. 그래서 내가 안다는 뉘앙스를 절대 풍기시면 안 돼요.
그러면 증거가 하나도 없어요. 이 심증만 갖고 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많죠.
그럼 만약에 그런 의뢰인이 찾아오면 변호사님 입장에서는 물증이 없으니까 이 사람이 약간 의처증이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어. 예. 예. 아, 그렇게 생각한 적도 있었어요.
네.
제가 의뢰인한테는 약간 <laughs> 죄송스러운 말인데, 그분은 진짜 끝까지 바람 폈다는 거예요. 배우자가 바람 폈다는데 저도 아, 알겠다, 이해는 하겠다라고 하면서도 증거가 없으니까, 저희 법조인들은 사실 증거가 없으면 잘 안 믿거든요.
네. 음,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아, 저도 긴가민가 하고 있었는데 진짜 증거가 나왔어요. 진짜 바람 폈던 그 증거도 잡았고 다 나오니까 아, 제가 괜히 의심을 했구나 <laughs> 이런 경우가 있었죠.
네. 네.
근데 상대방이 그 증거가 나오기 전까지 의처증이라고 그렇게 공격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방어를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증거 하나 나오니까 다 해결됐어요. 부정행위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내가 치밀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러다가 한번 잡혀요. 블랙박스를 잡힌다든지 구글의 타임라인 같은 게 본인 핸드폰이랑 연동이 돼 있어요. 그러면 자기가 몇 시에 어디를 머물렀는지가 나와요.
아, 몰랐네.
<laughs> 네네.
네.
말하자면 이 시간에 고양시 일산동구에 사무실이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대화동에 있다?
네.
대화동 어느 위치에 지번이 찍혔는데 그 지번을 눌러보니까 모텔이더라. 그 위치에 한 세 시간 있었다. 그리고 다시 회사로 돌아왔다. 뭐 이런 경우가 있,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뭐 이혼 얘기도 하고 부정행위도 막 얘기했지만 이제 변호사님 얘기로 좀 돌아와서 한 분야에 십일 년을 있었다는 거는 되게 존중받아야 마땅할 아주 전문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타가 온다던가 그만두고 싶다라고 생각했다던가 뭐 그런 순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작년에 제가 좀 일을 좀 그만두고 싶었어요. 저는 이혼 전문 변호사니까 어차피 이혼을 지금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 잘 하시기 위해서 법률적으로 도와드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일에 임하지만 그 밖에서의 이미지는 제가 한번 모임을 <laughs> 갔는데 제가 미혼 두 명을 둘이서 잘 맞겠다고 막 이렇게 붙여주려고 하는 분위기였어요.
네.
그래서 아, 결혼하면 잘 살겠다고 하고 있는데 저랑 그렇게 친한 지인은 아니었죠. 그 지인이 아, 야, 너는 이혼을 많이 시키니까 이렇게 둘이 또 붙였다가 이혼시키려는 거야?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말 진짜 밉게 한다.
<laughs> 네, 그래서 웃으면서 지나갔긴 한데 갑자기 현타가 딱 오는 거예요.
네.
한 가정을 끝내는 사람으로 보이는구나.
음,
사실은 저는 끝난 가정을 법률적으로 마무리 짓는 걸 해드리는 거거든요.
네.
제가 끝내드리는 건 아니에요. 두 분이서 사실 끝이 나는 가정인데 밖에서는 내가 이렇게 이혼을 시키고 이혼으로 인해서 이혼 가정의 아이들이 받을 상처도 내가 내는 걸로 보이는구나.
그쵸, 그쵸. 네. 음,
뭔가 가해자 같은 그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굉장히 제가 현타가 와서 이혼 전문이 아니라 그냥 부동산 전문이나 <laughs> 다른 좀 깔끔해 보이는 일로 할까 아니면 조금 일을 쉴까 이런 생각 좀 많이 했습니다.
네. 음. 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혼 전문 변호사가 만약 없다, 그리고 이혼에 관련된 법이 없다고 생각하면 이혼하는 부부끼리 칼부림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가장 이성적으로 헤어질 수 있는 방법이 이런 법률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고 이혼 전문 변호사를 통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봐요.
음. 네. 아, 네, 그렇죠.
그게 아니, 예.
이미 법률적으로 묶여 있으니까 그 법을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변호사님, 아, 난 정말 필요한 일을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야 되겠죠? <laughs>
지금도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는 이혼 위기에 있을 수 있고 이혼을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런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이혼을 절대 남 얘기를 듣고 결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본인의 판단력이 흐려져서 주위에서 그 정도는 못 살아, 이혼해 라고 해서 이혼을 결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런 분들 제가 상담해보면 물론 이 결혼관계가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이혼을 꼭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아니라 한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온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런 경우는 다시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또 내려갈 수가 있는데 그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 순간에서 변호사 얘기를 듣고 아니면 주위의 친구 얘기를 듣고 야, 그 정도는 못 살아.
네.
너 어떻게 살래?
음,
앞으로 어떻게 살래? 어떻게 앞으로 살래는 내가 결정하는 거지 남이 절대 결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변호사한테 와서 변호사님 저 이혼하는 게 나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많이 이혼을 하나요?
음,
아니, 그 사람의 경우는 그 사람밖에 없어요. 그 사람의 가정은 굉장히 특별한 가정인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내가 이 가정을 더 이상 유지를 못하겠다. 경제적인 측면, 정서적인 측면, 아니면 자녀 양육의 측면 모든 면에서 내가 더 이상 안 되겠다라는 마음이 백 퍼센트를 넘어섰을 때 그때 이혼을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마지막으로 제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제가 지금까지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이혼에 대해서 고민돼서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혼자서 너무 끙끙 앓거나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법률적인 부분이 고민이 된다라고 한다면 혼자 결정을 내리지는 마시고 저 아니더라도 변호사 상담을 꼭 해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